쭈꾸미, 쭈꾸미, 예, 잘 아시네요. 나는 낙지인가, 나는 쭈꾸미인가, 이게 아니고, 오늘날 이제 본인이 교회 다닌다라고 말 안 하면은 교회 다니는지 아닌, 안 다니는지 잘 구분을 못한다고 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인지 아닌지 분별을 못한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구원받은 새 사람의 특징이 나와 있습니다. 그 사람이 구원받았다면, 죄와 사망에서 건짐을 받았다면 이렇게 산다고 말씀합니다. 먼저는 천국 시민이 된 것을 자랑하고 감사하며 산다 하는 것입니다. 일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예수 그리스도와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는 것은 천국 시민이 된 것을 말합니다. 그죠? 이것은 내 힘으로, 인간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다는, 아니다는 것이죠. 오직 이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과거에 이미 내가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죠? 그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내가 다시 살림을 받았다는 것은 내가 부활했다는 것이죠. 첫째 부활. 우리는 다 첫째 부활한 사람들입니다. 영이 다 살았다는 것이죠. 그 세상 사람들은 영이 죽었습니다. 첫째 부활하지 못했습니다. 일 절에서 말씀하는 것은 그 앞에 이 장 십구 절과 이게 병행된 말씀입니다. 그죠? 있는 말씀이고, 또 한 절에 다 포함하는 것은 이 장 십이 절에 있습니다. 이 장 십이 절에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내 부활. 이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믿어지고 확신이 있는 사람이 새 사람이 된 것이라는 것이죠. 이 장 십이 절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이 십이 절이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내 부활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거듭난 사람들은, 그죠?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 신앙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을 때에 내가 죽었구나. 내 고집도 아집도 내 계획도 내 뜻도 다 죽었구나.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에 내가 하나님의 소망으로 예수님의 소원으로 내가 살았구나. 이 믿음이 있습니다. 제가 저 예수 그리스도 믿을 때에 천구백팔십 년 초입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일하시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지역 지역마다. 그 천구백팔십 년 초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하나님께서 성역사 아주 강하게 역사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청송에도 아마 강하게 역사했던 것 같습니다. 예. 이 박효진 장로님 예. 간증하시는 분 있지 않습니까? 이 청송 교도소에서 근무하실 때 그때에 성령 불 받고 그때부터 이제 간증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그죠? 그 저보다가 세례를 늦게 받았는데 오히려 저보다 훨씬 유명해져 버렸어요. 제가 이제 예, 미안합니다. <laughs> 저는 유명하고 제가 유명하지. <laughs> 예, 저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우리 친구들이 그때는 하여튼 교회 얘기를 참 많이 했어요. 그 수업 끝나고 점심시간만 되면 저한테 전도하러 오는 겁니다. 저는 그때 교회 안 나갔습니다. 안 나갔는데 우리 친구들이 하여튼 점심시간만 되면 하여튼 송대성, 장기하리, 오봉세, 강병욱이 이 친구들이 교회 다녔었습니다. 그 저를 교회 데려가려고 그렇게 전도를 했었어요. 그 송대성 친구는 그 탁구 선수였습니다. 대표 선수였는데 탁구 가르쳐 주기까지 하면서도 하면서 제가 저를 교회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만큼 전도하셨어요. 전도, 전도를 했습니다. 그 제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돼가지고 그 애들 따라다니면서 교회 다니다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제가 성령 체험을 했습니다. 그 성령 불이 들어온 것이죠. 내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때부터 제가 또 삶이 완전 백팔십 도로 바뀌었지요. 그 예수 믿는 것을 자랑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집에 제가 모르게, 모르게 했습니다. 모르겠어요. 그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그 성인 거듭나고 난 다음에는 노골적으로 아버지, 어머니 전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 욕도 많이 먹었지요. 우리 아버지한테는 저한테 욕도 많이 먹고, 예. 교회 다니지 말라고, 다니면 호적 파내본다 그런 말, 말도 많이 듣고. 어쨌든 거듭난 사람, 그죠? 구원받아 확신된 사람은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내 부활 믿어지는 사람은 가만히 있지 않다는 것이지요. 말한다는 것입니다. 자랑한다는 것이지요. 요즘은 이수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고 그럽니다. 가난한 사람, 사람도 많고 교회 안 나가 가난한 그런 사람도 많은데 교회는 나가지만 직장생활 할 때에 내, 자기가 교회 다니는 말을 안 한대요. 이수진 신앙 내가 교회 다니는 것을 아무도 모르게 하라. 그런 사람이 좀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자기 자신이 거듭난 체험을 했다면 말하게 된다는 것이죠. 말하게 된다. 자랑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어떤 것보다도 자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 저 프랭카드 밖에 그런 보면은 우리 영천 지역의 고등학생들이 서울대학교 합격했다고 막 자랑을 해놨더라고요. 그것도 그 부모 이름 해놓고 누구누구의 장녀 서울사범대학교 합격 이래가지고 또 프랭카드 자랑해놨더라고요. 그 또 무슨 뭐 대학교 합격했다고 뭐 이렇게 다 자랑하잖아요. 자랑. 무엇보다 자랑해야 할 것이 천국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것, 이걸 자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그 자랑하지 않나는 것이죠. 그 믿음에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것입니다. 자기가 구원받지 못했다는 것이죠. 안 그러면 믿음이 이제 식어졌죠. 성령 충만하면 강하고 담대함으로 자랑합니다. 어디로 가든지 내가 예수 믿는다고, 내가 교회 다니는 걸 자랑합니다. 그 우리 교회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어떤 분이 이제 들르러 왔었습니다. 한번 들러 왔는데 자기는 이제 어느 서울의 분당 새에덴교회 소강성 목사님, 담임 목사님 이름까지 다 적어놓고 거기에 자기는 이제 집사라고 그러면서 헌금을 하셨더라고요. 그 자랑을 해요. 우리가 이제 어디로 가든지 자기 자신이 이제 구원받았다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면, 있다를 확신한다면 어디든 자랑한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구원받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 자기 자신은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이런 고백을 늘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함께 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떤 일을 하고 난 다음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감사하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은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추구하며 삽니다. 음, 이 절 말씀 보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거듭난 사람들은 이 특징이 날마다 이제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제 이것이 곧 옛 것을 벗어버리고 새 것을 날마다 추구한다는 것이지요. 예. 제가 일생 동안에 지금까지 살아온 동안에 이 삶이 완전 백팔십 도로 이 바뀌어진 삶이 군대의 생활 같습니다. 군대 제가 이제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군대 입대했는데요. 그 입대할 때 논산 훈련소에 입대했습니다. 그 처음에는 이제 그 맞이해주는 군인들이 많이 맞이해, 맞이해주고 또 부모님들이 이제 옆으로 이제 또 오시고 그런 가운데에 그 논산 훈련소 그 입구에 들어갈 때까지는 군인들이 참 잘해줘요. 참 잘해줍니다. 잘 오셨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이제 희생하러 오셨으니까 참 예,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하고, 하고 그런데 예, 부모님들이 딱 가, 돌아가고 그, 거기 군대 거기 뭡니까? 입영소 거기 골, 이제 돌아가는 길 딱 돌, 돌면 동시에 이제 앉아 이래가지고 얼차려부터 줍니다. 얼차려주고. 그리고 이제 내관에 들어가면 그 이제 옷을 홀라당 다 벗기죠. 완전히 이제 새 것으로 다 바꿉니다. 그죠? 팬티까지 다 이제 군대에서 주, 주는 걸로 다 바꿔줍니다. 그리고 밥도 내 마음대로 먹지를 못합니다. 정해진 대로 먹고, 잠도 내 마음대로 자지를 못합니다.
오직 군에 정해진 그 규칙대로 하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났다면, 구원받았다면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것은 하라, 저것은 하지 말라, 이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들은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그 철저하게 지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를 하라. 그럼 지키자는 것이죠. 기도 시간을 지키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이지요. 이 절 말씀에 이 옛 것이 뭐냐, 땅의 것이 뭐냐 하면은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아멘. 거듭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살펴보아서 음란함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과 이런 모든 것들을 날마다 점검하고 벗어버립니다. 이런 것들이 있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 마련이라는 것이죠. 그 자기 자신이 구원받았다고 생각되면 이런 것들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 십이 절 말씀이 이게 위의 것입니다. 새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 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아멘. 구원받은 사람은 날마다 긍휼을, 주님의 긍휼을 채웁니다. 주님의 자비를 자기 자신은 채웁니다. 주님의 겸손함 같이 겸손함을 채우고, 주님의 온유함 같이 자기도 온유함을 채우고, 오래 참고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이런 것들을 날마다 채우고, 그리고 가정생활, 직장생활 이런 것을 행할, 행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지요. 예. 우리 군대에서 노래를 참 많이 불렀습니다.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바로 내가 사나이 멋진 사나이. 오늘 참 설교에 할 때에 제가 이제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걱정을 참 많이 했는데 이게 오늘 불이 안 오네요. 불이 안 오네.
한 군대에서 이게 군가를 부르면 군사를 참 많이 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우니까 노래 부르면 힘도 생기고 그래 하니까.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사람은 찬송, 입에 찬송하면 찬송이지. 요즘에 이제 그 트로트가 좀 유명하지 않습니까? 트로트 뭐 하고 하는데, 예. 우리 장모님도 트로트 그걸 좋아하더라고요. 제일 인기 있는 분이 임영웅 씨인가? 예. 우리나라에 지금 최고 있는 가수가 임영웅 씨더라고요. 그 노래를 참 즐겨 불러요. 그 세상 사람 노래 부르지 않습니까? 노래방 가기도 하고 그렇게 부르는데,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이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우리를 택하신 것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먹고 살아가는데 너무 힘드니까 우리 입에서 찬송 부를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내가 구원받은 확실히 있으면 직장 일을 하다가도 찬송한다는 것이죠. 흥얼흥얼 하다 보면은 우리 주위의 사람들이 압니다. 아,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구나, 예수 믿구나, 이게 압니다. 자연적으로 전도가 되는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은 항상 찬송한다는 것이죠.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추구하고 그런 가운데 기쁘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니까 하나님은 찬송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 전도하는 사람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더욱더 복에 복을 주신다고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약속해 주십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에 하나님께 찬송을 많이 불러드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구원받은 사람의, 새 사람의 특징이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준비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 보시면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거듭난 사람은 최고의 소망이, 최고의 소원이 주님 오실 때 만나는 거라는 것이죠. 주님 재림하실 때 자기가 들림받는 거라는 겁니다. 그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가족 중에 구원받는 것도 소원이겠지만, 우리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도 소원이겠지만, 자기 자신이 예수님 오실 때에, 다시 오실 때에 자기가 들림받는 것, 그것이 가장 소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의 특징은, 천국에 갈 사람의 특징은 항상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고 준비한다는 것이지요.
요즘 예, 스포츠 선수들 가운데에 축구 선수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김민재 이런 선수들이 유럽에서 활동하면서 이렇게 많이 뜨, 뜨고 있습니다. 그 팬들이 얼마나 참 열광을 합니다. 그 선수들이 우리나라에 온다고 하면 그 공항까지 나가가지고 그들을 참 기쁘게 맞이하고, 그들이 지금 영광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선수들을 부러워합니다. 그러나 정말 사람들이 부러워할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들림받는 것, 그것을 부러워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우리의 소원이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내가 들림받는 것, 이 소원이 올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 소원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소망하면서 신앙생활을 더 뜨겁게 열심히 하고 더 기도하고 더 전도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곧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종교생활 하면 내가 구원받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더욱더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또 옛것은 버리고 새 것을 추구하고 또 주님 오실 것을 또 우리가 또 소망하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 사람들을 틀림없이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들림받게 하신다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믿음이 살아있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을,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런 믿음이 살아있어야 되겠습니다. 내가 천국 시민이 된 것을 자랑하고 감사하고 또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추구하는 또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준비하는 이 믿음이 살아있어서 올 이 한 해 하나님의 칭찬 듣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새 사람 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이천이십사 년 출발하는 가운데에 또 이것을 마음에 기억하고 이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 사람으로 거뜬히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백이십사 장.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리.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